더러운 사람입니다. 이번에는 무한의 계단을 할 건데요. 사백 달러짜리 엘리베이터 바로 타고 한 몇 가지 가볼까요? 그때 댓글로 알려달라 했는데 댓글이 없어갖고 갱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연습은 안 했지만 그래도 가능할 거예요. 맞아, 제발 제발 제발. 근데 무한의 계단의 공식은 어떻게 하는 거죠? 여기서 무한의 계단 잘 잘하는 사람은 이거를 제발 봐주지 마세요. 제일 잘하는 사람은 이, 이거를, 이 영상을 제발 봐주지 마세요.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래갖고, 아, 천까지 갈 것 같은데. 아따, 가자. 어? 천까지 못 갔다. 부활 있자. 왜? 이제 곧 있을 차례다. 아! 아! 하하하. 여러분들, 음치가 부르는 노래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 한번 불러줘요. 음치가 부르는 노래. 빙빙 몰아봐도 저기 저 신호등이. 아, 여러분 진짜 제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발 눌러주세요. 제발 플리즈. 자, 그럼 바로 이벤트 기간. 이거 뭔 소리 하는 거지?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이것도 아니고 여기서. 아, 이건 싫어. 더 싫어 이건. 아, 이거 복, 복선가?
뭐, 뭔 소리야, 고양이? 뭔, 뭐지? 아, 포기, 포기, 몰라, 몰라. 아, 죄송합니다. 응, 세계여행 가야죠. 도전! 뭐지? 너무 헷갈린데. 오케이. 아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네, 헷갈리면 안 돼요. 따다, 아, 아, 이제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안 하네. 민폐. 댓글로 제가 한 몇 가지 가볼게요. 한번 써주세요. 데, 댓글, 댓글로, 어, 그 뭐냐, 무한의 계단 최고 기록 몇 가지 갈까? 어, 어, 한 천? 이천은 몰라요. 만은 안 되죠. 저 만 못 가요. 만 말고 구천도 안. 아, 그러면 그냥 구독, 구독만 눌러주세요. Yes. 하자. 여기서 한번. 음흠흠. 근데 왜 이런 노래야? 딴딴딴딴딴딴딴 이거 말고 빙빙 돌아봐도 저기 저 신호등이, 아? 신호등 노래인데 이거는 뭔가 이상한 빙빙 신호등. 바로 가지고 음, 일로 와, 제발 제발. 오케이. 아, 감사합니다. 저 여기서 해볼게요. 아, 자, 이번에 이거 해볼게요. 안 돼!
네! 죄송합니다. 그럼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! 안 돼! 다 됐다. 그럼 딱 여기서 한 딱 진짜 천까지만 가보고 그만할게요. 천까지만 갈게요. 천 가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가냐 유튜버들은. 쫙 컴퓨터로 하죠 유튜버들은. 근데 나는 슈즈로 정말 손이 얼마나 아픈데. 아, 아호아 오이구다. 이상한 말 죄송합니다. 구백 나이스 구백. 제발 깼고 천 가자. 와우. 어, 천 갔다. 나이스. 끝까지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 또 뭘로 돌아올 거야. 천은 정말 까미지. 죄송합니다.